안녕하세요. 손중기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제주시 한림읍 대림리에 있는 건축허가를 득하고 내필지로 분할까지 완료된 소형 토지 매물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토지의 모양과 위치를 보여드리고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듯이 총 네 필지로 분할이 되어 있고요. 지적도상 구에서 십삼 미터 폭의 아스콘 포장도로에 접하고 있고요. 토지가 직사각형 모양이라서 건축 시에 토지의 활용도가 꽤 높아 보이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아, 가로 세로 각 면의 길이는 약 십삼에서 십구 미터, 이십구에서 삼십일 미터 정도로 단독주택을 짓기에 알맞은 크기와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주서로는 약 팔백 미터면, 음, 진입이 가능한 위치에 있고요. 일주서로를 이용할 시 제주공항까지는 약 이십오 킬로미터, 차량으로 사십 분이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화면에 보이듯이 매물 토지 바로 앞에는 수원초등학교가 있고요. 아스콘으로 포장되어 있는 도로에 아주 길게 그렇게 접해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아, 도로와의 높낮이 차이가 거의 없기 때문에 성토는 굳이 필요 없어 보이는 그런 상황이고요. 현 상태에서 각 필지의 경계에 돌담이나 옹벽 시공하시고 건축하시면 될 듯 합니다. 주변을 보시면 경작 중인 농지가 꽤 많아 보이지만 한림읍 중심지 외곽에 있는 그런 토지라서 차량으로는 삼 분이면 읍내 중심까지 이동이 가능하고요. 걷기를 좋아하시는 그런 분이라면 도보로도 이동이 가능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건축하셔서 실거주 하시더라도 생활하시는 데는 전혀 불편함이 없어 보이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매물지 앞에 있는 도로는 차량 통행량도 그렇게 많지 않고요. 도로 건너편 국유지 임야 그리고 주변 토지에 나무도 좀 많이 있어서 조용한 생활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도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토지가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매월 사 일, 구 일, 그리고 십사 일, 십구 일, 이십사 일, 이십구 일 장이 열리는 한림 오일장까지도 약 오백 미터, 도보로 오 분이면 충분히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가끔씩 산책 삼아서 장구경 가실 수도 있고 뭐 가셔서 파전에 제주 막걸리 한잔 하시기에도 좋을 듯 합니다.
어, 말씀드렸듯이 네 필지로 분할이 되어 있고요. 각 필지에 확장면적 삼십 평 규모의 건축허가를 한 채씩 각각 득해 놓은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어, 마음에 맞는 지인들과 한 필지씩 매수하셔서 살아도 좋을 듯 하고요. 도보 백 미터 거리에 어, 초등학교가 있기 때문에 어린 자녀를 두신 분들에게도 안성맞춤인 그런 토지로 보여집니다. 아, 그럼 표를 통해서 매물 설명 자세하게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매물이 위치한 곳은 제주시 한림읍 대림리가 되겠고요. 토지의 면적은, 어, 총 네 필지로 삼백팔십사 제곱미터, 약 백십육 점 일육 평, 그리고 사백이십팔 제곱미터, 백이십구 점 사칠 평, 그리고 사백사십사 제곱미터, 백삼십사 점 사일 평, 그리고 사백사십칠 제곱미터, 백사십이 점 일칠오 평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어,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이라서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 용적률은 팔십 퍼센트가 나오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목은 전이 되겠고요. 어, 도로 관계는 폭 십삼에서, 어, 팔에서 십삼 미터 아스콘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어, 기타 사항으로는 건축허가를 득한 상태의 토지이고요. 매매 조건과 특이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면 농지 전용비를 완납하고 건축허가를 득한 상태의 그런 토지가 되겠고요. 지적도상 팔에서 십삼 미터 아스콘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고 모양은 직사각형 모양의 토지라서 건축 시에 활용도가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건축 허가를 받은 상태의 토지이기 때문에 잔금 전에 건축주 명의 변경하시고 설계 변경하셔서 착공계 제출하시면 즉시 건축이 가능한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주변 환경과 접근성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려보면 한림읍 오일장까지는 약 오백 미터, 도보로 오 분 거리에 있고요. 어, 제주 시내나 애월읍 그리고, 어, 뭐 대정읍까지도 이동이 가능한 일주 서로를, 어, 이용하기 위해서는 약 구백 미터만 이동하면 진입이 가능합니다. 한림 해안도로까지는 약 칠백 미터 거리에 있고요. 수원초등학교까지는 약 백 미터, 한림중학교, 한림공업고등학교까지는 약 이 점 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생활 편의시설이 밀집되어 있는 한림읍 중심가까지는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차량으로 오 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하고요. 한림읍사무소까지는 약 이 킬로미터, 그리고 협재 금능해수욕장까지는 약 오에서 육 킬로미터, 차량으로 십 분이면 이동이 가능하고요. 제주공항까지는 약 이십오 킬로미터, 차량으로 사십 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한 그런 거리에 있습니다. 건축 허가를 득한 상태의 농지이기 때문에 주소지가 제주도가 아닌 도외 거주자분들께서도 주소지 이전 없이 매수가 가능하고요. 법인 명의로 매수도 가능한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같은 모양이나 면적, 그리고 위치, 용도지역 등 직접적으로 비교할 수 있는 토지를 찾기에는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주변 실거래가나 최근 실거래가를 언급하는 것은 무리가 있을 듯 하고요. 어, 허가 신청 시점에 공시지가가 평당 삼십육만 이천삼백십사 원이니까 평당 농지 전용비 약 십일만 원, 측량비용, 성토비용, 건축사무소 설계대 비용과 각종 인허가 대행비용으로 평당 한 이십만 원 초반대 비용이 투입되었을 것으로 그렇게 예상을 해보면, 어, 손 소장이 볼 때 아주 싸게 나온 매물은 아니지만 뭐 용도지역이나 주변 환경, 편의시설까지 이동거리 등 여러 가지 조건을 감안해 볼 때 이 위치에 건축허가를 받은 토지가 평당 백이십만 원대라면 적정한 가격대의 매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오늘은 제주시 한림읍 대림리에 있는 건축허가를 득한 소형토지 매물 네 필지를 소개해드리는데요. 많은 관심과 문의 주시기 바라고요. 자세한 물건 설명과 매매 가격은 영상 하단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올려두었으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